고성능 게이밍 노트북 찾고 계셨나요? 오늘은 성능, 가격 모두 잡은 HP 오멘 16 시리즈를 소개해드립니다. 라이젠 7000 시리즈부터 인텔 13세대, 14세대 모델까지 각각의 스펙과 가격을 한눈에 비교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모델이 나에게 맞는지 쉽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제품 링크와 특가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꼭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게임의 품질을 높이는 오멘 시리즈 특징. 이 제품은 HP 2023 오멘 16 라이젠 7과 지포스 RTX 4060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게이밍 성능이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고 그래픽 작업에서도 원활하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무게도 2.4kg으로 적당히 휴대성이 좋고 40.894cm의 화면 크기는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휴대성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이 많은 사용자에게 특히 적합한 노트북입니다. HP 2024 오멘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에 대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게이밍 노트북으로서 성능이 정말 뛰어난데요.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인텔 13세대 코어 i5와 RTX 4060 조합 덕분에 게임을 매끄럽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죠. FPS 게임이나 RPG 모두 쾌적하게 돌아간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또한 QHD 해상도와 높은 주사율 덕분에 화면의 선명함과 몰입감도 아주 좋습니다. 디자인도 무광의 시크한 느낌으로 멋지며 무게는 다소 있지만 이동성이 중요한 사용자가 아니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해 성능 조정이 용이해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후 관리 옵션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도 많아요. 쿠팡에서 구매하면 추가 AS를 받을 수 있어 더욱 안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HP 오멘 16은 게이밍 및 고사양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HP 2024 오멘 16 코어 i7 인텔 14세대와 지포스 RTX 4060 조합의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CAD 작업이나 4K 영상 편집 등 고사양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사용자들은 이 노트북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인텔 코어 i7 14700HX와 RTX 4060의 조합 덕분에 멀티코어 작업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32고비 램은 CAD 프로그램이나 영상 편집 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죠. 디자인도 무시할 수 없는데 메탈 소재의 고급스러운 느낌과 함께 RGB 키보드 조명이 인상적입니다.
윈도우즈 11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별도의 OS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SSD가 다소 보급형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사용자는 SSD 업그레이드를 고려 중이며 이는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전 어댑터도 다소 크고 무거워 휴대 시 불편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HP 오멘 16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게임과 전문적인 작업 모두 소화 가능한 이 노트북 정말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HP 오멘 16 시리즈의 다양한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제품별 특장점을 비교해보시고 나에게 딱 맞는 노트북을 선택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추천으로 찾아뵙겠습니다.